불도그와 함께 대만을 무찌르러 함께 할 용사분들, 저희 쪽으로 들어오시는 분들 불도그 모자 플러스 불도그 티까지.
도그형 모자 불도그 티 두 개를 받으시고 저한테 오시면 제가 기프트카드 5만원권을 드리고요. <laughs>
오늘 방송 중에 제가 여러분들한테 중대 발표 하나 할 게 있어요. 드디어 오래 기다리셨던 넷마블의 대작 뱀피르 글로벌 서버 관련해서 공지가 들어왔습니다. 박수 한번 주세요. 대만 스트리머들, 유명한 스트리머들 가장 먼저 누가 떠오르죠? 떠오르는 그 BJ명 샤오시,
딘터, 관월이
누가 떠오릅니까 형님들?
대표적이죠. 그리고 아마 또 많이 들어오지 않을까 싶어요.
네, 정확하게 오픈 날짜는 아직 공지가 안 됐는데 3월 4일 날 뱀피르 글로벌 특집 방송 넷마블 뱀피르 공식 채널에서 라이브를 꼭 시청해 주시고 저도 그때 라이브를 할 겁니다. 불도그와 함께 대만을 무찌르러 함께 할 용사분들 공약 걸겠습니다. 뱀피르 글로벌 오픈하는 날 저희 쪽으로 들어오시는 분들 불도그 모자 플러스 불도그 티까지.
자, 저도 공약 한 개 걸겠습니다. 런칭 3월 11일날 도그형 모자 불도그 티 두 개를 받으시고 저한테 오시면 제가 기프트카드 5만원권을 드리고요. <laughs> 자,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. 딘터 플러스 샤오시 플러스 관월이랑 탑게임에서 두 번 만나서 두 번 다 승리했습니다. 저는 대만의 플레이 스타일을 엄청 잘 알아요. 좋은 거는요, 대만 유저들은 슬로우 스타트입니다. 예, 제가 딱 말씀드릴게요. 뭐 공성전 또는 다이아 분배 잘 되는 게임을 선호하고요. 자신들이 무조건 이기는 싸움에서 싸움 또는 유리한 포지션에 있을 때만 진짜 바글바글 하게 나오면서 한국과 가장 비슷한 플레이를 하는 나라입니다. 그렇기 때문에 이게 만만하게 생각을 하면 안 됩니다. 일단 요거는 말씀드리고 싶네요. <laughs> 2전 2승 0패, 승률 100%, 승률 100%, 100%. 예. <laughs> 저는 누가 걸리든 그 스트리머보다 전투력을 꼭 1 더 올릴게요. <laughs> 열받게 딱 1 더 올려놓고 방송하고, 게임하다가 방송 키면 보고 있다가 또 1 더 올려놓고 이렇게 플레이하겠습니다. 대만한테는 지고 싶지 않아요.
예, 왜 지고 싶지 않냐면 이제 다른 나라와 이제 게임을 했다. 그럼 저는 한국의 국가대표가 된 거잖아요. 여러분들 요즘 우리 메달 많이 따는 거 보이시죠? 예, 저는 그런 거 볼 때마다 우는 사람이에요. 국뽕이 많이 차올라 있다 이 말이에요. 진짜 국뽕 전문 매니아이기 때문에 절대 질 생각이 없습니다. 딘터 샤오시 관월 형님한테 일단 미리 이렇게 죄송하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. 좀 쳐 맞을 준비하세요. <laughs> 한국인의 의지를 제가 진짜 제대로 보여드리겠습니다. 예. 월드 글로벌 서버 나오면은 같이 하실 분들 많이들 와주시고요. 그 3월 11일까지 중간에 계속 방송을 한 번씩 킬 거예요. 혈원분들 모집하고, 그리고 같이 이제 정보도 공유할 수 있고 단톡방 만들어서 거기서 제가 커피도 뿌리고 치킨도 뿌리고 피자도 뿌리고 다 뿌릴게요. 예.
자, 그러면은 뱀피르 글로벌 서버 4월달 큰 관심과 기대 부탁드리면서 사전 홍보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